경기지역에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. 최근 감염 매개체로 의심되는 멧돼지 폐사체가 전북에서 잇따라 발견되면서 방역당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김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고창의 한 해안가 모래사장. 어제 오전 멧돼지 한 마리가 죽은 채 발견됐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
이쪽에는 부근에 멧돼지가 없어요. 그것이 원래는 헤엄을 잘 쳐요, 바다에서.
방역당국은 이 멧돼지가 아프리카돼지열병에 걸려 폐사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시료를 채취해 국립환경과학원에 검사를 맡겼습니다. 최근 아프리카돼지열병 바이러스가 잇따라 발견된 경기와 강원 지역 멧돼지가 바다로 떠내려온 걸로 의심되면서 우려를 키웠습니다. 이곳 고창과 부안, 익산 등 전북 곳곳에서 죽은 채 발견된 멧돼지는 이달 들어 총 7마리인데요. 바이러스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. 아프리카돼지열병에 걸리면 결국 폐사하기 때문에 정부는 죽은 채 발견된 멧돼지에 대해서는 무조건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검사하도록 했습니다.
폐사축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정밀 검사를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포획한 것에 대해서는 표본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.
전라북도는 야생동물 피해 방지단을 꾸려 멧돼지 포획도 시작합니다. 총기를 이용한 야생동물 포획은 주민 안전을 우려해 제한적으로 허가했지만 14개 모든 시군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. 전라북도는 매몰 처리를 할 때 반드시 생석회를 사용하도록 하고 한 마리에 10만 원을 주던 보상금도 20만 원으로 늘렸습니다. 축사 주변에는 멧돼지 방지 울타리를 갖추고 야생동물 기피제를 뿌리는 등 농가 스스로 방역을 강화할 것도 당부했습니다. KBS 뉴스 김진희입니다.